메스꺼움을 증세, 증세를 보였고, 지난주에는 도우미 로봇 다수에 접속하려던 기반이, 가빈이 삼십 시간 동안 기절해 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허용될 수 없습니다. 문제를 파악할 때까지 조종 시스템의 사용을 금지하고자 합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직접 더 무거운 것을 옮기고 명령을 수행하기 위해서 직접 프로그래밍하거나 물리적 수고를 들이셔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좋아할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그러니 마음껏 불평하시기 바랍니다. 제인 아담스 수석관리자. 일단 아직까지는 뭔 얘기인지 모르겠다. 자, 이거를 들고서 옴니툴인가 머시인가 들고서 가자. 이쪽은 뭐 없겠지? 어, 아무것도 없고. 음악 왜 그래? 음악 왜 그래요? 뭐 안 나오겠지? 자, 이런 식으로 열면 되는 거야? 이게 각 그 지역을, 각 구역을 이제 통과하려면은 이거를 이제 칩을 구해서 업데이트를 해야 된다는 건가? 그, 그 여긴 또 어디야? 그리고 뭐야? 물속이야? 물속이네. 어, 신기한데.
Amy, are you there?
I'm here.
Ready to let it go yet?
I guess so.
Plenty of opportunity to go zen on the fishes back at Theta.
I'm gonna miss this place.
Upsilon?
Come on. We've worked here for years. You're not even gonna miss it a little bit?
A power plant full of psychotic machines. I'll find a way to go.
<laughs> That's cold, man. It's not Upsilon's fault it got swarmed.
Whatever. Seal that thing and get back to camp already.
Roger that.
뭐지? 웁실론이란 놈을 봉인하고? 뭔 얘기야 이게? 아, 진짜 연구실 갔더니만 갑자기 물속이야. 자, 뭔지 모르겠네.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인지가 약간 애매하긴 한데. 이건 다 뭐야? 아, 물고기. 이거는 상어, 상어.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아무 일도 아니었네. 이전하고 같아 보이니 조용한 것도 매한가지라네. 뭔 얘기지?
달라져 돌아오니 구조젤의 몸 못 겨우네. 와우의 끔찍한 물고기들이요. 음, 일단은 의미심장한 얘기들이 있는데 저게 정확히 저게 뭔 얘기인지 모르. 콘티? 콘티? 이게 뭐 무기 들고 싸우는 그런 게임은 아닌가 봐. 어, 딱 보니까 이제 감이 오는데, 그러니까 뭐 문 열고 들어가서 뭐 스토리 같은 거 이제 어 진행하는 그런 방식의 게임인가 봐. 그리고 뭐 이제 뭐, 뭐 뭔가 튀어나오면은 어 숨어가지고 뭐 이제 뭐 하고 뭐 어 뭐 찾 물건 찾고 뭐 이런 거겠지 뭐. 어. 공포 게임 이제 그만큼 했으면 이제 감이 오죠 이제. 어, 싸우는 게임은 아니야. 뭐야? 어허, 알았어. 자, 단말기가 뭐 없나? 이게 뭐야?
Ah! What was that?
뭐지? 뭐지? 일단 뭔지는 모르겠어. 저게 이게 뭐야? 무슨 거머리도 아니고 불가사리야? 뭐야? 자, 뭔지는 모르겠지만 갑시다. 어씨, 갑자기 프레임 drop이. 어. 아, 그래요? 어, 그럼 말하면 안 되겠네. <laughs> 과연 이 게임이 game over가 있을래나? <laughs> 뭐야 이게? 안 열리잖아 이건. 아니, 다른 길로.
이건 또 뭡니까? 저기 끝에 움직이는 거 저 뭐야 저거? 어? 저 뭐야, 촉수인가? 요새 왜, 자, 왜 자꾸 내가 하는 게임마다 다 촉수 나오지? 촉수 아니지? 요새 뭐 하는 게임마다 다 촉수야. 촉수물이, 촉수물이 요새 유행인가? 이건 뭐야? 메모. 새어나오는 구조재를 건드리지 말 것. 와우와 구조재의 효과 확인이 되지 않음. 특이점은 에스에스이 월책시에게 보고됨. 뭔 얘기지? 아, 미안해요. 아, 미안해. 안 되나? 아, 괜찮아요?
Hey, can you hear me?
뭐야? 다시, 다시 못 보자 이거? 뭐야 이거? 나쁘다니 뭔 얘기예요? 괴물 아니야 얘?
I need it.
뭐야?
Why? I was okay. I was happy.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왜? 왜 그래요? 뭔데 이게? 아니, 아니, 잠깐만, 뭔데 얘 누군데? 괴물 아니야 얘? 아, 떼면 안 되는 건가? 떼면 안 되는 거예요? 아, 다시 돌아갈 수 없나? 잠깐만. 다시 돌아갈 수 없나? 지금 저장하러 나가면은 그 마지막 체크포인트로 하는 건가? 아, 그냥 하라고? 아이씨, 죽었네. 괜찮아요? 괜찮을 리가 있나, 죽었는데. 아이씨.
이건 뭐야? 에스 원, 에스 투 수동 부팅 정, 절차. 저거를 게이지 끝까지 다 채워야지 뭐, 뭔가 되는 건가 본데. 어. 자, 보자이. 뭐 그래요. 뭐 죽은 거 할 수 없는 거지 뭐. 어, 원래 죽은 놈만 불쌍한 거야. 음, 죽은 사람만 불쌍한 거야 원래. 자, 지나갈 수 있는 문이 없나? 이거 데이 터미널 잠김. 음, 이게 지금 안 들어왔지. 라디오 신호 차단됨, 전력 부족. 이걸로 뭘 하라는 것 같은데 뭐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네. 반응이 없네. 이걸 또 딱 꽂고 막 그런 거 아니겠지? 음, 일단은 잠깐만. 어, 모르겠는데. 다른 지역으로 가야 되나? 뒤로 가보자. 아까 뭐 안 열린 문도 있었으니까. 음. 다른 안 열린 문이 있었으니까 글로 한번 가보자. 지금 가면은 또 열려 있을지도 모르니까 가보죠. 이제 함부로 선 빼고 그러면 안 되겠다. 이거 안 열렸는데? 이런. 아, 내가 선 빼가지고 지금 꼬인 거 아니야 지금? 아, 느낌 쎄한데? 빨리빨리 못 기어갑니까? 어? 아이씨.
뭐야, 다 잠겨있어. 길이 없어 왜? 냉각 프로세스, 기지 제어실. 야, 이거 느낌 안 좋은데? 잠깐만. 기지 제어실. 아, 아까 거기가 기지 제어실이구만. 딱 보니까 여기 여기 여기가 제어실이고, 제어실. 이쪽은 배기실. 안 열렸지. 다시 기지 제어실로 가보죠. 거기밖에 지금 갈 수 있는 길이 없어. 일단은 그래. 거기에서 뭔가를 해야 되나 봐요. 뭘 뽑아야 되나? 여기서 뭔가를 해야 되나 봐. 아, 일단 만질 수 있는 게 얘밖에 없네. 근데 얘를 뭐 어떻게 하라는 건지 모르겠네. 참. 이거 아시는 분 힌트 좀 주시면 안 될까요? 뭔지 모르겠네. 아! 했다 했다 했다. 아, 이거! 아이, 뭐야. 별거 아니었네. 아. 그 다음. 자, 럭키 가이. 된 거야? 하나? 뭐야? 맞춰야 되는구만. 됐어? 오케이, 됐어. 아, 다행이다. 뭐야, 왜?
뭐지?
Oh, what is... What, what's happening? Hello? Is there anyone there?
Uh, hey, hey, can you hear me? Huh.
I hear you. Uh, Absalom, what's going on?
Uh, I, I have no idea. I, I just sort of woke up here.
In the room right now?
Uh, it, it was, it was like a, a seat with a helmet.
Is that right? Uh, what's your name?
I, I'm Simon Jarrett.
And what do you... Oh, signal... Ah, damn relays. Where are you now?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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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meplace dealing with electrical power. I, I'm not sure if it's a plant or a transformer. Uh,
Yeah, you're probably in the thermal plant somewhere. You want to go upstairs to the comm center. It's the room with the dome ceiling.
uh, hey, look, look, this place is not... There's something seriously wrong here. Hello?
I'm sorry I didn't catch that. We lost another relay. Just listen, head for the comm center upstairs. I'll wait here.
뭐야? 뭐야, 튀라고? 도망가라고요? 왜, 왜? 왜 도망가야 돼? 뭐 나오나? 도망가야 돼요? 뭐 나오나 이거? 이건 또 뭐야? 보자. 기지 상태, 상, 사용 불가능. 파워 복구됨. 시스템 가동 중. 지금 구조적인 문제가 내부 선체 무결성, K에서의 침입 다수. 뭐가 침입했다는 거야? 경미한 천공. 자, 일단 아직까지는 전, 저는 일단 뭔 얘기인지 모르겠네요.
뭐지? 뭐지? 저건가? 저 저건가? 아씨.
Uh, does it work?
아, 깜짝이야, 씨. 뽕이 뭐야, 뽕이. 근데 저걸 만지면 효과가 뭔지를 몰라요, 저는. 그냥 피가 차는 건가? 근데 애초에 아예 체력이, 체력이란 그런 게 있는 건가, 이게? 게임이?
자, 뭐 도망가다 보니까 이상한 데 들어왔는데 안 내려가네. 아, 기분이 좋아짐? 그게 다예요? 그래서 뽕인 거예요? 뭐지? 암튼간에 이제 새로운 사실을 알아낸 거는 일로 도망가면 못 따라오나? 여기는 문 안 열리고. 아, 닫는 거야 문을? 아하, 이거 괜찮네. 내리면은 문 닫아 일단. 그러니까 애초에 아예 일로 오는 게 맞는 거지. 어, 여기밖에 길이 없던 것 같은데 보니까. 이게 뽕이라는 거잖아요. 한 번 더 뽕? 뽕. 뭐야? 뭐지? 만지면 안 됐나? 아, 폐쇄. 프로세스 시작됨. 자세한 사항은 단말기로 확인하시오. 음, 자, 로그인 할 수가 없잖아. 아는 게 없는데. 안 못 들어가고. 공장, 관리소. 지금 있는 데가 공장 셔틀 정류장? 음, 이게 뭐야? 이상한 메모들이 지나가는 길마다 이상한 메모들이 있네. 여기도 길이 있네요. 길이 되게 많네. 뭐야 이게? 오프라인, 경고, 온라인, 경고. 뭐야 이게?
What are you?
Are you blind? It's me, Carl. Carl Semken. Wrangler? Any of this sound familiar to you?
I know, actually.
Well, thanks for being so helpful. It's not like I'm knocked out on the floor or anything.
뭐야?
Are you human?
Shit, did, did my body give it away? I try hard staying a mystery. Yeah, I'm human. Are you?
Uh, my name is Simon. Do you know anything about this place?
Oh, you knew. That makes this slightly less weird. Look, I'm obviously hurt. If you see anyone else around, just tell them where I am.
So, where are you exactly?
Are you for real? I'm right here. See me waving? Look at my hands. Hey, buddy.
Okay, okay, I, I'm just, I'm just gonna be, I, I'm not seeing it. I, I see a machine, a robot talking.
What the hell are you looking at? I'm here. See?
Uh, okay. I, I just didn't expect you to look like that.
You're really hung up on appearances, you know that?
How did you hurt yourself?
Not sure. Blacked out pretty bad. Can't remember how I got here.
What do you remember then?
I was in the pilot seat, remoting a U H.
U H?
A universal helper, you know, a robot like these things, but livelier. Anyway, I was just dealing with some heat shields and that's my last clear memory.
코드 뽑아버, 뽑아버리라고? 괜찮아요?
You were remote controlling a robot.
We do it all the time. Robots are too unaware to deal with some stuff. Intuition doesn't grow on motherboards, you know?
Did you maybe get trapped in the robot somehow?
Your mind is pretty tightly wired to the helper, but nah, pretty far-fetched.
허허.
Listen, I don't want to alarm you, but I think you might be trapped in a robot.
I'm telling you, get your eyes checked. I'm right here. I see both my hands, both my feet. When you remote, all you see is like a video feed from the helper unit. Your own body is entirely out of the picture.
도우미 비디오? 비디오 영상?
I'm really hurting here. Go get some help. Find someone who can help.
이게 뭔데? 이게 뭐야 이거?
어, 잠깐만. 안돼, 안돼. 다시, 다시 올려, 다시 올려, 다시 올려. 안 죽었지?
I- I'm sorry, I, I think I pulled the wrong lever.
Oh, don't sweat it. Just get me a doctor.
아이씨, 의사 어디 있는데? 의사 있긴 해요? 여기에? 내가 볼 때는 얘를 여기 이거를 고치면은 고칠 수 있지 않을까? 저거 수리 로봇을 고치면 될 것 같은데. 뭐가, 뭐가 문제인 거지? 일단 돌아다니다 보면 뭐 나오겠지 뭐.